안녕하세요, 후식맨입니다. <laughs> 오늘은 생방송 중에 갑작스럽게 맛보는 슈 게임 황진이 고향만두 한번 해보기로 하죠. 일단 게임 방법 좀 볼게요. 밀가루 반죽을 도마 위에 올려놓고 밀대로 만두피를 만든다. 뭔 소리야? 그만 돌아가. 뭐지? 만두피에 만두속을 가져다 넣으면 만두 빚기 끝. 은근히 가볍, 쉽네요. 빚은 만두는 찜통에 넣기. 일대 불 조절하는 거 잊지 말자. 다 쪄진 만두는 아 나오는 음식 안에 쏙 넣어준다. 각 음식마다 필요한 만두 개수는 다음과 같다. 떡국에는 두 개, 라면에는 두 개, 이게 뭐야? 냉면에는 세 개, 접시에는 네 개. 가보기로 할까요? 갑시다. 오, 깜짝아. 아, 만두 올려놓고 밀대로 펴죠. 속을 넣고 빚은 다음에 쪄요. 라면이니까 몇 개지? 어, 아, 찜, 아, 이거, 이거. 어, 어떡해. 자, 만두 넣고 빚고 콕. 올리고 밀고 넣고 빚고 콕. 콕. 만두 구워지면 넣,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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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왜 안 들어가? 자, 떡국에 왜 안 들어가죠? 어, 뭐야? 만, 만두가 붙었어. 아, 버렸다. 어, 안 들어가. 왜 안 들어가지? 라면 두 개, 떡국 두 개. 아, 어우야, 어떡해. 아, 어떡해. 왜 안 들어가죠? 넣는 법이 있나? 뭔가 이상한데. 다시 이야기. 아, 안 투명해요. 윤기가 없어요. 윤기가 돌 때 해야 돼요. 자, 일단 피를 올리고 만 다음에 넣고 쪄요. 아, 더 찔 수 있다. 더 빠르게 찔 수 있어. 옳지. 지금인가? 윤기. 지금! 아! 윤기가 돌 때만 들어가. 윤기가 돌지 않는 만두 따위는 취급도 안 하는 거야. 슈가, 어, 지금. 옳지. 떡국 두 개였죠? 자, 지금! 옳지. 속곡가! 아, 채우기 따로 해야 돼. 속곡, 아, 속곡가! 옳지. 넣고 윤기가 돌 때 훅. 아, 하나밖에 안 들어간 것 같은데 방금 저거. 호잇.
옳지. 아, 아, 들어가나 두 개? 라면만 나온다. 좋아, 좋아. 그래, 라면 손님만 받아. 옳지. 만두라면 좋아. 옳지. 밀고 넣고 윤기 도는데, 아, 만두야 제발. 너 아니야, 너 아니야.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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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돼. 만두 빚고 넣고 채우기. 아, 아, 따로 채워야 돼. 아, 하나 버렸다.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저분은 파워블로거가 아닐 거야. 저분은 리뷰를 쓰지 않는 손님이야. 아, 지금 넣으면 안 되는데. 빨리, 빨리, 빨리. 옳지. 됐다. 됐어. 되었다. 호이 넣고 떡국에, 어! 레벨업! 됐다. 아, 이십오 원이에요? 아, 슈머니 육십 원밖에 안 돼? 뭐야, 만두 이렇게 싸. 됐다. 옳지. 놓고 밀고 넣고 넣고 놓고 밀고 빚고 놓고 윤기가 돌 때 쏙. 냉면에는 두 개 쏙. 놓고 놓고 라면에도 두 개였죠? 옳지. 좋아, 좋아. 그 다음엔 또 냉면. 냉면에 두 개였죠? 하나. 그리고 넣고 올리면서 동시에, 어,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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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뭐 세 개였나? 냉면 세 개죠? 냉면 세 개인가? 아, 냉면 세 개야. 냉면 세 개였다. 맞다. 감사합니다. 냉면 세 개. 아, 레벨이 올라서 이게 생겼구나. 세 개짜리가 생겼구나. 두 개. 빚고, 올리고, 밀고, 넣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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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올리고, 밀고, 채우고, 넣고, 빚고, 놔두고, 라면에 두 개. 옳지. 아, 만두 먹고 싶다. 남으면, 시간이 남으면 나도 좀 집어 먹을 텐데 시간이 안 남는다. 넣고, 빚고, 놓고, 윤기, 좋아. 하나 더, 넣고, 놓고, 구워지는 동안 하나 더, 슬쩍 올리면서 넣고. 아, 냉면 세 개 맞아요. 아, 자꾸 까먹어요. <laughs> 가자, 가자. 쉴 틈을 안 줘. 얘는 또 하나도 안, 슈는 아무것도 안 해. 왜 그래, 슈. 계속 날로 먹어. 옳지. 좋아, 좋아. 마구마구 만들어. 옳지. 됐다. 떡국 두 개죠. 떡국 두 개죠. 옳지, 옳지. 좋아. 세 개 삘인데. 아니, 아니다, 아니다. 냉면이 세 개야. 냉면이 세 개. 어, 놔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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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놔또. 아, 아, 됐다. 밀고 채우고 놓고 놓고 밀고 채우고. 어, 뭐야, 만두 손님 왔어. 만두 손님 왔어. 첫 번째 손님은 받지 마. 첫 번째 손님은 보내. 아, 아직인데, 아직인데. 아, 아, 옳지. 만두 손님 네 개인데. 아, 아, 간판에만 슈. <laughs> 노동 착취의 현장. 김치만두에 냉면 먹고 싶어요. 아, 정말 맛있겠다. 레벨 삼이 끝이에요? 레벨 삼이 끝이에요? 여덟 개를 어떻게 만들어요? 그러니까요. 라면 두 개, 떡국 두 개, 만두, 냉면, 아, 냉면이 만두국이구나. 레벨 삼이 끝이에요? 끝이면 한 번만 더 해보죠. 마지막으로. 가보자. 이제 알았어. 리듬을 알 것 같아. 밀고, 빚은 다음에 놓고, 놓고, 밀고, 빚고, 놓고, 놓고, 밀고, 빚고, 놓고, 놓고, 밀고, 빚고, 넣고, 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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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됐다. 채우고, 윤기. 옳지. 좋아, 좋아. 윤기. 좋아. 놓고, 윤기. 좋아. 밀고, 빚고, 놓고, 놓고, 밀고, 빚고, 굽고, 놓고, 밀고, 윤기. 아, 너 윤기 아니었잖아. 놓고, 빚고, 놓고, 굽, 굽, 굽고, 놓고, 밀고, 빚고, 놓고, 윤기, 윤기. 놓고, 밀고, 넣고, 빚고, 굽고, 놓고, 밀고, 채우고, 빚고, 굽고, 윤기, 윤기. 좋아. 아! 버려. 밀고, 옳지. 조, 조, 좋아. 그거야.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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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팔아야 한다. 팔아야 한다. 팔아야 한다. 아! 아, 레벨 일은 쉽네. 바로 가, 바로. 불 안 켜져 있죠? 바로바로 밉시다. 만두피를 바로바로. 아, 이거 미리미리 밀어두면 얼마나 좋아. 만두피 요새 냉동 만두피도 파는데. 으쌰, 으쌰. 좋아. 윤기, 윤기. 이거 세 개짜리 만두국이었죠? 냉면이 아니라. 옳지. 좋아. 윤기 좋아. 채워주시고, 윤기 빚고, 놓고, 밀고, 넣고, 굽고, 놓고, 밀고, 넣고, 굽으면서 윤기. 좋아. 넣고, 빚고, 윤기, 놓고, 밀고, 넣고, 굽기, 윤기, 놓고, 밀고, 넣고, 놓고, 윤기, 놓고, 밀고, 빚고, 굽고, 윤기, 놓고, 밀고, 넣고, 굽, 굽, 굽고, 밀, 윤기 채우고. 아, 아니야. 얼른, 얼른. 윤기, 윤기. 아, 됐다. <laughs> 아, 됐다. 레벨 사. 아, 저거, 어, 빨리 빨리 해야 돼. 좋아, 좋아. 놓고요. 불 올려주고요. 더 빨리 구워야겠다. 그쵸? 완전 최고로 구워야겠다. 초고속으로 한 번에 하나씩.
좋아, 좋아. 구우면서 동시에 윤기. 밀고 넣으면서 바로 윤기. 그 다음에 뭐니? 큰일, 큰일. 아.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너 세 개짜리잖아. 그치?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윤기! 됐다. 옳지. 이거 하나만 통과 안 해도 큰일 나요? 안 돼, 안 돼. 안 돼. 아, 두 개짜리는 의미가 없는데. 제발. 아, 너 아니야. 너 아니야. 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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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놔. 제발 놔, 제발 놔. <laughs> 큰일, 큰일 났다. 아, 어떡해. 윤기, 아, 아, 이구야. 안 돼. 놓고, 굽고, 놓고, 밀고, 넣고, 굽고, 놓고, 윤기, 밀고, 넣고, 올리고, 윤기. 좋아. 밀고, 넣고, 옳지. 윤기, 놓고, 밀고, 넣고, 넣고, 윤기, 놓고, 밀고, 넣고, 놓고, 윤기. 세 개는 안 돼, 안 돼. 윤기! 옳지. 어, 빨리 끝나라. 빨리 끝나라. 너 세 개짜리잖아. 안 돼! 빨리, 빨리, 빨리 구워줘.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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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라이프가 있으니까 괜찮지 않을까요? 아, 밀대를, 아, 못 나가지고. 아, 이거 아쉽네요. 어, 근데 이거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아, 이 라이프가 있구나. 이 라이프가 닳기 전까지만 하면 되는구나. 이 시간을 버티면 되나봐요. 그쵸? 너무 아깝네요. 아, 진짜 막트 한 번만 해볼게요. 정말 마지막, 정말. 이번에는, 이번에는 제가 실패해도 끝나는 것처럼 정말 할 수 있을 것 같아서 그래요. <laughs> 딱 한 번만 더 해볼게요. 진막트. 가자! 뭐야, 사람이 세 명이나 있어. 근데 일은 나 혼자 한다고? 말도 안 돼. 옳지. 됐다. 옳지. 됐다. 넣고, 빚고, 굽고, 놓고, 밀고, 빚으면서 윤기, 넣고, 윤기, 옳지. 밀고, 빚고, 넣으면서 윤, 윤기, 놓고, 넣고, 넣으면서 윤기. 좋아, 좋아. 아주 좋아. 지금이야. 이대로. 윤, 윤, 윤기, 윤기. 옳지. 세상에 미리 하고 있어. 얼마나, 얼마나 속도가 좋으면. 옳지, 좋아. 떡국에도 두 개 맞죠?
넣고 놓고 놓고 윤기 밀고 넣고 구우면서 다시 한번 밀면서 채우면서 빚으면서 윤기 만두 놓고 다시 밀면서 채우면서 넣고 빚는 순간에 윤기 한번 윤, 윤, 윤기. 옳지. 두 개는 이제 쉽다. 얼른 얼른 냉면 가져와. 냉면 빨리 좀 끝나줘. 더, 더 팔아야 돼. 야, 얘가 야, 돈을 바짝 땡기려고 하네 지금. 잘하니까. 아, 됐다. 완전 숙련자시다. <laughs> 어, 안돼 안돼. 감상에 젖을 시간이 없어. 옳지. 밀고. 지금부터는 조금 위급해지죠. 왜냐면 냉면은 세 개이기 때문에. 윤기! 윤기! 얼른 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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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너, 너, 너 줘. 윤기 어떡해. 놓고 윤기, 윤기 놓고 밀고 넣은 다음에 놓고 다시 한번 밀면서 만두를 빚는 척 살짝 밀어주시다가 슬쩍 윤기 다시 한번 넣고. 세상에 요리를 하고 서빙까지 하는 사람이 어딨어. 이러면서 시급은, 아, 왜, 왜, 왜? 나 세 개 안 넣었나? 아, 세 개 안 넣었나봐. 안 돼, 이거 막트란 말이야. 놓고 윤기 하나 더 구워줘야 된다. 얼른 윤기. 됐다. 놓고요. 어, 어떡해. 아, 아, 밀대, 밀대, 밀대. 아, 됐다. 다행이다. 안녕하세요. 어서오세요. 자, 마지막, 마지막. 불 최고로 하고요. 바로바로 구워진다는 거 명심하면서 욕심내지 말고 만두를 하나씩만 구워서 올리면 된다. 옳지. 좋아. 만두 총 네 개죠? 만두 접시에는 만두가 네 개 들어가고 라면에는 두 개. 라면 감사합니다. 라면님 감사해요. 넣고 채우고 넣고 놓는 순간 넣, 윤기 넣지 말고 이쪽에 넣고 왜 안 들어가는 윤기가 아니었다. 아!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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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됐다. 옳지. 너 아니라고, 너 아니라고, 아, 너 아니라고. <laughs> 아, 밀대 때문에 맨날 라면 하나 포기해. 헉, 세상에 만두 막 버리고 있어 나. 안 돼. 재료값이 얼만데. 뭐 만두 막 버리고 있어 나.
옳지. 라면 두 개죠? 아! 아까보다 못했어. 만두를 제가 <laughs> 아, 구워지는 걸 옮기는 걸 계속 까먹었네, 이번엔. 아, 너무 아깝다. 오늘 만두는 여기까지 하고 애초에 맛만 보기로 했으니까.